우리가 몰랐던 조선 잔혹동화. 사또가 팥쥐를 죽인 엽기적인 방법. 콩쥐는 사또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다들 이렇게 알고 있지? 미안하지만 이 동화의 진짜 시작은 여기서부터야. 우리가 읽은 건 순한 맛 버전이고 조선시대 원본 소설은 19금 피비린내 나는 복수극이거든. 결혼한 콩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알아? 결혼하고 얼마 뒤 팥쥐가 콩쥐를 찾아와. 언니, 옛날 생각나네. 우리 저 연못 가서 목욕이나 하자. 착한 콩쥐는 의심 없이 따라갔지. 근데 연못가에 도착하자마자 팥쥐가 콩쥐를 깊은 물속으로 밀어서 익사시켜버려. 그리고 콩쥐의 옷을 바꿔 입고 얼굴에 분칠을 하고 사또 앞에 나타나지. 기가 막힌 거 사또야. 아내 얼굴이 미묘하게 바뀌었는데 못 알아봐. 얼굴이 왜 그리 상했어? 물으니까 팥쥐가 둘러대지. 오다가 햇볕에 타서 그렇습니다. 그렇게 팥쥐는 콩쥐 행세를 하며 안방마님 자리를 차지해. 이때부터 공포영화가 시작돼. 연못에서 죽은 콩쥐의 원혼이 연꽃으로 피어난 거야. 팥쥐가 연못을 지날 때마다 이 꽃이 팥쥐 머리채를 잡아당기고 괴롭혀. 화가 난 팥쥐는 그 연꽃을 꺾어서 불 아궁이에 태워버리지. 근데 그 재를 이웃집 할머니가 얻어갔는데 거기서 영롱한 구슬이 나오고 그 구슬이 콩쥐 귀신으로 변해. 콩쥐 귀신은 사또 앞에 나타나서 모든 진실을 폭로해. 네 눈에는 내가 네 아내로 보이냐? 내 몸은 차가운 연못 바닥에 있다. 충격을 받은 사또가 연못물을 다 퍼매보니 거기에 퉁퉁 부른 콩쥐의 시신이 있었어. 자, 이제 사또의 잔혹한 처형이 시작돼. 사또는 팥쥐를 당장 잡아들여서 처형해.
근데 그냥 죽인 게 아니야.
팥쥐의 시신으로 젓갈을 담가버려. 그리고 그걸 예쁜 항아리에 담아서 팥쥐 엄마에게 선물로 보내. 사또께서 보내신 귀한 음식입니다. 계모는 딸이 죽은 줄도 모르고 우리 딸이 출세해서 이런 것도 보내네 하면서 그 젓갈을 맛있게 먹어. 다 먹고 나서 항아리 바닥을 보는데 거기에 손가락 뼈 같은 게 있는 거야. 그리고 편지가 한 통 나와. 네 딸의 살맛이 어떠냐? 그 글을 읽은 계모는 그 자리에서 충격을 받고 급사해. 이게 콩쥐팥쥐 원본의 진짜 결말이야. 어때? 서양의 신데렐라는 저리 가라지? 조선시대 복수극 생각보다 훨씬 맵지 않아?